오늘은 로마서 강의 세 번째 시간입니다. 로마서는 서신입니다. 로마서는 편지글입니다. 여러분, 편지에는 분명히 서론이 있습니다. 본론이 있습니다. 결론이 있습니다. 예. 이 설교에도 서론이 있습니다, 여러분. 벌써 눈을 감고 계시면 안 됩니다. 편지에 처음에 시작할 때 먼저 내가 누구에게 보낸다, 발신자와 수신자가 있습니다. 그리고 간단한 인사의 안부의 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편지 서두에는 반드시 누가 누구에게, 그리고 간단한 인사를 하는 것이 당시나 지금이나 그 편지를 보내는 양식 중에 정형화되어 있는 하나의 틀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지금 로마서 일 장 일 절과 칠 절을 보시면 그 세 가지 형식을 빌어서 편지의 서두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발신자입니다. 편지를 쓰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편지를 받는 수신자에 대해서 칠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로마에 있는 성도들, 로마에 있는 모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성도라 부름을 받은 사람들에게, 이렇게 수신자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간단한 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은혜와 평강의 안부를 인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왜 편지의 서두에 이 세 가지 요소, 발신자와 수신자와 간단한 인사가 포함되는 이것이 일 절부터 왜 칠 절까지 이렇게 길어져 버렸지요? 그 사이에 이 절과 육 절은 어떻게 된 거죠? 간단히 인사할 수 있는 이 서두가 왜 이렇게 길어져 버렸습니까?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런 편지의 일반적인 형식을 파괴하면서라도 사도 바울이 그 사이에서 말하고자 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이 문장이 아름답게 꾸며지기 위해서는 이런 파괴적인 문장 형식이 되어서는 곤란한데, 왜 이렇게 문맥을 이탈하는 그 이 절과 육 절 사이의 내용이 뭐가 담겼을까요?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일 장 일 절부터 육 절의 그 내용을 다시 한번 보시면요. 왜 이렇게 되었는가? 왜 이렇게 갑자기 문맥을 이탈하고 갑자기 그 수신자와 발신자 사이에 이상한 말들이 많이 들어왔나? 한번 보십시오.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이 발신자입니다. 자기에 대한 소개를 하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받았다. 간단한 자기에 대한, 발신자에 대한, 편지 쓰는 사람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뭐가 나왔다고요? 하나님의 복음, 이런 단어가 나타난 것입니다. 복음, 그러니까 이것을 그냥 넘어갈 수가 없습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 그러니까 마음이 뜨거워졌습니다. 그래서 이 복음에 대해서 다시 이 얘기를 해야 되겠다. 이게 비록 편지의 서론에 불과하고 앞으로 본론적으로 할 말이 많이 남았지만 기왕 나온 김에 이 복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내가 먼저 때를 얻었든, 얻든지 못 얻든지 얘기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그 마음의 뜨거움 때문에 이 복음, 이 하나님의 복음, 이 복음은 그의 아들에 관한 것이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복음으로 내가 부름받았다. 그 일을 위해서. 그 얘기를 하자마자 이 복음에 대해서 다시 한번 또 말하고 싶은 그 충동이 생겨서 이 복음, 그것은 그의 아들에 관한 것이다. 하나님의 복음, 그것은 하나님의 아들에 관한 것이다. 그래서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이 아들로 말하면 이 아들에 관한 것이라고 얘기해놓고는 또다시 이 아들에 대해서 또 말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어요. 아들에 대해서 말하자고 한다면 그분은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여러분, 복음, 그것은 아들에 관한 것이다. 그 아들에 대한 얘기를 좀 해야 되겠다. 근데 그 아들은 사람의 혈통으로 났지만 결국 하나님의 아들이 되셨다. 와, 하나님의 아들에 대한 얘기다 이거는. 여러분, 사도 바울이 그 인생이 극적으로 변화되지 않았습니까? 사도 바울의 인생에 놀라운 터닝 포인트가 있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해서 그런 일이 가능합니까? 그냥 육신적, 세상적, 인간적 한 집안에 태어난 요셉의 아들, 마리아의 아들, 목수의 아들로 태어난 그 예수인 줄 알았는 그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을 때 그것이 그 사도 바울의 인생을 뒤바꿔 놓지 않았습니까? 그 인생을 걸고 그 아들에 관한 얘기를 하기 위해서 저 땅끝까지 생명을 걸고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전도 여행까지 가기로 계획하면서 그렇게 달려갔던 사도 바울 아니었습니까? 사도 바울의 관점과 시각이 달라지지 않았습니까? 그 유대 지방에서 살던 유대인이었던 사도 바울이 이 아들에 관한 얘기를 마음에 소유하고 그 아들에 관한 새로운 관점을 가지고 그 아들 자랑하기 위해서 세상에 땅끝까지 가는, 생명 걸고 가는 이 사도 바울이 되지 않았습니까? 아들에 대한 얘기만 나오면, 복음에 대한 얘기만 나오면 그 얘기를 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사람의 아들이지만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이 어떤 것을 계기로 극적인 변화가 있었을까요? 다윗의 혈통으로는 사람의 아들이지만은 그러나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여 하나님의 아들이 되셨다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부활하셨다. 여러분, 이 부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이런 단어가 사도 바울의 마음에 팍 새겼을 때 그 인생이 달라진 것입니다.
유대교를 신봉하던 사도 바울이 예수를 믿는 성도로, 사도로 부름받게 된 그 중심 단어가 뭐냐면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얼마 전에 그 팔로스 버디스의 어떤 고등학생들이 한인들도 포함돼 가지고 그 사고를 쳤더라고요. 예, 이들이 성적이 좀 안 좋으니까 그것을 올리려고 컴퓨터로 이렇게 해킹을 시도해가지고 자기 나쁜 성적을 좋은 성적으로 바꾸었더라고요. 그런데 나쁜 성적을 받아들고, 물론 그 아이들이 그렇게 뭐 굉장히 D, F, C 이렇게 받는 아이들도 아니고요. A나 B나 받는 아이들인데 그 B와 A의 그 엄청난 차이를 아는 아이들이잖아요. 그래서 야, 팔십팔 점, 팔십구 점 이렇게 받아서 B 받는 것과 여러분 구십 점 받아서 A 받는 거하고는 이게 큰 차이잖아요. 이게 그 차이를 모르는 분들은 그냥 뭐 C나 D나 뭐 관계없는데 <laughs> 그 차이, 일 점 차이를 아는 여러분 부모님들이 그 기억해, 저기 경험해 보지 않으셨어요? 아이 점수가 하, 이게 일 점만 더 있으면 A가 되는데 이러면 진학할 수 있고 지원할 수 있는 대학이 달라지는데, 예? 인생이 달라지는데, 이 취업이 달라지는데, 앞으로 남은 인생이 행복할 수 있는데, 뭐 이런 생각까지 하면서 일 점에 목숨 걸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 관점에서 이 아이들이 팔십팔 점, 팔십구 점 이런 아이들이 방법을 찾다가 어떻게 했느냐면 선생님의 컴퓨터에 해킹할 수 있는 장치를 해놓고, 물론 마스터키를 가지고 교무실 문을 들어갔겠죠. 그래서 선교사님, 아니, 그, <laughs> 웬 선교사님, <laughs> 그 선생님들의, 에, 이렇게 제가 영적이에요. 매사가 이 선교지향적으로. <laughs> 그 선생님들의 그 컴퓨터에 장치를 해놓거든요. 그 선생님들이 이렇게 패스워드를 치고 그 자기 컴퓨터에 들어갈 때 그것이 입력된 게 기록에 남으면 집에서 그것을, 어, 패스워드를 알아가지고, 어, 자기 성적을 마음대로, 어, 선생님 컴퓨터에 들어가가지고 조작을 한 거예요. 세상에 나쁜 성적을 가진 친구들도 돈을 얼마씩 받고 해줬다고 그래요. 세상에. 자기 안방 드나들듯이 그렇게 성적을 바꿔서. 여러분, 나쁜 성적을 받아들였을 때 그것을 좋은 성적으로 바꾸고 싶은, 내가 기대했던 그 성적이 안 나왔을 때 내가 기대하는 그 성적으로, 부모들이 기대하는 그 성적이 안 나왔을 때 부모들이 기대하는 그 성적으로 이렇게 바꾸고 싶은, 좋은 성적으로 바꾸고 싶은 그런 유혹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좋은 성적으로 바꿀 수 있는 나쁜 성적과 좋은 성적 그 사이에 뭐가 있냐면 패스워드가 있던 거예요. 요것만 제대로 집어넣으면 금방 바꿀 수 있다. 예. 여러분, 우리 인생에 좋은 소식도 있고 나쁜 소식도 있습니다. 이 나쁜 소식을 접했을 때 이 나쁜 소식을 좋은 소식으로 바꿀 수 있는 중심 단어가 뭘까요? 패스워드가 뭘까요? 와, 이것만 알면 인생이 달라지는데요.
당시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로마의 압제 아래 있는 상태에서 사도 바울 포함해서 노예 생활을 하고 로마의 정치적인 압제를 받으면서 이들이 한 가지 기다리는 게 있었다면 그 민족적 패스워드, 그 민족의 회복, 그 민족의 새로운 출발이 있게 되기 위한 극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유일한 소망이 되는 한 단어가 있었다고 한다면 그것은 메시아라는 것입니다. 메시아 대망사상으로 가득 메시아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어요. 그리스도, 메시아, 그분만 오면 이 이스라엘이 옛날 솔로몬과 다윗의 영광을 회복할 수 있다. 로마의 압제로부터 해방되어서 정치적으로 우리도 떵떵거리며 살 수 있는 새로운 시대가 열리게 될 텐데, 그 메시아를 기다리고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는 그 유대인들, 그런 면에서 사도 바울 입장에서 볼 때, 유대인의 아주 높은 분 입장에서 볼 때는 그 당시 종파, 무슨 마치 그 새로운 종파 예수 운동이 일어나고 있는 그런, 오히려 그 분위기를 흐리고 유대교의 정통성을 부인하고 자신들의 기득권을 갉아먹는 이 예수라고 하는 이분을 중심으로 일어나고 있는 이런 분파 운동이 사도 바울 입장에서는 마음에 들지 않았던 거죠. 달갑지 않은 소식이죠. 기분 나쁜 소식이죠. 좋은 소식이 아니죠, 유대교 입장에서는. 그러니 그 예수를 잡아다가, 그 예수를 추종하는 자들을 잡아다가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까지 하는 그 나쁜 소식을 좋은 소식으로 만들고자, 그런 관점에서 사도 바울은 열심을 내었던 거죠. 근데 여러분, 이 사도 바울이 오늘 로마서에서 뭐라고 고백하고 있습니까? 로마서 일 장 삼 절 사 절에 보시면 오늘 본문 읽은 본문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들로 말하면, 이 아들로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음 가운데서 부활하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라. 여러분 아멘이십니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다. 여러분 그 당시는요, 가이사가 주라고 섬겨지던 황제 숭배가 만연했던 로마 시대 아닙니까? 팍스 로마나, 그 온 세계 패권을 쥐고 있는 그 로마, 그 로마의 황제로부터 임하는 평화, 그 로마 제국의 황제인 그분을 주라 섬기는 그 시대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주가 되신다 이렇게 고백한다는 것은 곧 죽음을, 순교를 의미했습니다. 예수를 주라 고백하는 자들, 가이사를 주라, 가이사를 주라라고 고백하지 않는 자들은 투기장에 끌려가서 사자에게 던져져서 사자의 먹이, 밥이 되는 그런 시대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마음 놓고 예수를 주라, 그리스도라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사실이 얼마나 감격스러운지 모르겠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이렇게 물어도 대답이 없는, 아멘이십니까? 이렇게 굳이 물어봐야 가끔 반응이 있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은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멘. 예, 그분이 우리의 그리스도가 되십니다. 어떻게 해서 그분이 그리스도가 되셨다고요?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지만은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육신으로도 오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의 참 구원자가 되기 위해서는 인간의 몸을 입으셔서 우리의 모든 연약함을 체휼하시고 우리의 질병과 아픔과 죄악의 모든 것들을 짊어지시고 인간이셔야 인간의 구원자가 될 수 있으니까 육신적 혈통으로 오셨지만은 그러나 그것으로 끝나고 죽어버리면 그것으로 끝나죠. 우리 참된 구원자가 될 수가 없죠. 그러나 그분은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부활 승리하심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등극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진정한 구원자, 죽음에서 우리를 살려주실 수 있는, 우리가 죽은 상태에서 다시 살아날 수 있고 부활할 수 있는 유일한 신앙의 근거는 먼저 부활하신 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보다 먼저 부활하셨기 때문에 죽은 자들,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 부활할 건데 그분이 먼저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그분이 먼저 부활하신 그 승리를 힘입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로서 우리도 부활할 것을 믿고 이제 우리가 영원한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을 우리가 믿게 되고 그 예수를 우리의 구원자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원자로 받아들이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분위기를 여러분 어, 잘 이해를 못하실 수도 있는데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있는 그 맥락을 보시면 그 전체 분위기를, 그 당시 상황을 좀 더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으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오 절에 보시면요, 바리새인들이 모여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그곳에 오셔서 이렇게 물으십니다. 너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어떻게 생각하느냐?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냐? 그리스도에 대한 관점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그리스도는 누구의 자손이냐? 네 자손이냐? 이렇게 물었더니 그 사람들이 뭐라고 대답했습니까? 다윗의 자손입니다. 이렇게 대답했어요. 다윗의 자손이죠. 당연히 메시아 그리스도는 다윗의 자손이죠. 우리는 다윗의 자손으로 오실 메시아를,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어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우리 예수님이 뭐라고 대답하셨습니까? 야, 만약에 그렇다면 다윗의 자손이 그리스도라고만 믿고 있으면 안 된다. 그렇다면 구약시대에 다윗이 자기가 앞으로 오실 메시아 그리스도에 대해서 예언하는 시를 쓰고 노래를 하면서 그 그리스도를 향하여 다윗이 뭐라고 불렀느냐 하면 나의 주, 나의 하나님, 나의 왕이시여 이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성령의 감동하심으로 말미암아 구약시대에 이미 그리스도에 대한 예언을 하면서 다윗 자신이 나의 왕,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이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그렇게 불렀는데 어떻게 너희들이 지금 다윗의 자손으로 올 사람만 기다리고 있으면 되겠느냐, 그 얘기예요. 다윗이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은즉 어찌 그의 자손이 되겠느냐. 다윗의 혈통으로는 오긴 오겠지만 그 자체가 다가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다윗의 혈통으로 오고 다윗의 왕가의 왕족으로 다윗의 왕권을 계승할 자로 와서 다윗의 왕의 그 왕권을 행사하는 것처럼 이 이스라엘을 정치적으로 회복하는 참 이, 이 왕이 와서 이 어, 로마를 이겨내고 정복하고 어, 정치적인 메시아로 등극하는 그 다윗의 후손으로 오는 인간 왕만 기다리고 있는 그게 메시아가 아니다는 거죠. 당시 사람들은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구약시대에 이미 다윗의 예언을 통해서 그 다윗 왕 자체가 나의 왕이여 하고 그리스도를 불렀는데 다윗이 구약시대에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주여라고 불렀는데 너는 어떻게 혈통적 육신적 다윗의 후손만 기다리고 있느냐. 이 땅에 참된 구원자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다윗 왕조차 왕으로 불렀던 진정한 왕이다. 로마 황제의 그 왕권이 아니라 이 땅에 진정한 평화를 갖다 줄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왕권이다. 하나님의 통치다. 여러분, 이것이 참 구원자 그리스도에 대한 바른 관점이다. 그 얘기를 지금 예수께서 당시 바리새인들에게도 해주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그런 맥락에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의미를 여러분 생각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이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여러분, 죽으셨는데 다시 살아났다는 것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라. 여러분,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죄 때문에 죽는 것입니다. 근데 죽지 않고 다시 살아났다는 것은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분은 죄가 없는 분이시다는 뜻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라. 다 죄 때문에 죄의 결과로 죽을 수밖에 없는데 그분이 죽지 않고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은 그분이 죄가 없는 분이시다. 그리고 그분이 죽으실 때 사람들은 다 저가 신성 모독적인 발언을 하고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요. 이스라엘 유대인들은 다 지금 다윗의 아들을 기다리고 있는데 메시아 그리스도가 누구라고요? 다윗의 후손으로 오는 그 왕권을 이어받아서 다윗의 왕권을 계승할 그 정치적인 왕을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이 예수님은 자기가 와가지고 내가 그리스도라고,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내가 메시아라고 얘기하면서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신성모독적을 발언을 하고 있으니 유대인들은 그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그 예수를 십자가 못 박아 죽이기까지 한 거죠. 그런데 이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다시 살아나신 거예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신성모독적인 발언을 해가지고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자기 죄 때문에 죽었다고 손가락질을 막 해댔는데 그분이 다시 살아났다는 얘기는 뭐예요? 자기 죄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니잖아요. 자기 죄 때문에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죽은 것이 아니라는 뜻이잖아요. 그분은 죄가 없는 분이고 그분이 신성모독적인 발언을 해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 자기 죄 때문에 죽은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셨다는 얘기는 자기 죄 때문이 아니라면 그 누군가를 위한 대속적인, 다른 사람을 위한 대신해서 죽는 그 죽음이셨다는 거죠. 그래서 그분이야말로 우리의 진정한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하신 참 구원자다. 그래서 그분의 부활을 통해서 그분만이 참 구원자시구나. 그분은 사람의 아들로 오셨지만 하나님의 아들이시구나. 이렇게 인정되셨다는 거죠. 여러분, 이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에게 진정한 참 구원자로서 우리 삶 가운데, 우리 남은 인생 가운데 자리하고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진정한 패스워드는 뭘까요? 사도 바울이 유대인으로서 그냥 그리스도, 메시아, 정치적인 왕 이런 관점에서 이 삶이 바뀔 것으로 기대했고 이 민족이 바뀔 것으로 기대했지만은 여러분, 그것으로 진정한 메시아 구원자가 그 삶과 인생과 개인과 민족에게 참된 구원자가 되지 못했습니다. 아직도 이스라엘은 그 구원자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직도 이스라엘은 그 절망적인 상태에서 메시아를 기다리지 못해서 저렇게 어려운 삶을 이스라엘은 민족적으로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이스라엘 가운데, 유대교 가운데 진정한 구원자는 누구십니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사도 바울이 만났던 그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이 사도 바울 개인에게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새로운 좋은 소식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참 나쁜 소식도 많습니다. 힘든 소식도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 가운데 진정한 좋은 소식이 뭘까요? 우리 인생 가운데 인생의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해 줄 수 있는 참된 인생의 만족과 평화를 줄 수 있는 지금 바로 이 시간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만나게 될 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내 안에 계실 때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영이 내 안에 거하실 때에 내 안에 영원한 생명이 열리게 되고 이 세상을 새로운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게 되고 우리의 삶이 재해석되고 우리의 남은 날에 대한 길이도 달라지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삶이 영원히 계속될 터인데 우리 짧디 짧은 이 짧은 생애에 성공하고 승리하고 행복한 것이 내 인생의 목적이 되지 않을 수 있는 새로운 가치관과 새로운 안목과 관점이 열리게 되지 않겠습니까? 이것이 진정 우리 인생에게 행복을 갖다 줄 수 있는 진정한 패스워드 아니겠습니까? 좋은 소식으로 바꿀 수 있는, 나쁜 소식을 정말 좋은 소식으로 바꿀 수 있는 새로운 관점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성적 잠깐 고쳐가지고, 잠깐 눈앞에 있는 거 고쳐가지고 여러분 그것이 좋은 성적이 되어서 내 인생 그 짧은 인생 가운데 성공하고 좋은 직장 가고 좋은 대학 가는 것이 진정한 성공이 아니라는 것을 그들이 깨달아야 될 텐데 그것을 알지 못하고 이 패스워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그 인생의 중심 단어가 되지 못할 때 이 짧은 인생만 그 관점에서 볼 수밖에 없어서 그런 실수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불쌍한 인생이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 인생의 진정한 참 중심 단어는 무엇입니까? 나쁜 소식이 있습니다. 좋은 소식을 여러분 그렇게 단견으로 근시안적으로 고치려고 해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만 생각하시며 이 세상에서 성공을 위해서 여러분 그 소식을 바꾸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의 외모, 여러분의 장애, 여러분의 아픔, 여러분의 가난, 여러분의 실패, 여러분, 여러분의 그런 나쁜 관계들, 인간관계들, 이런 것들이 여러분에게 나쁜 소식으로, 나쁜 환경으로 다가왔을 때 여러분 그것을 고치는 것이 인생의 성공입니까? 그것을 잠깐 바꾸는 것이 여러분의 진정한 행복이십니까? 인생을 고치고 팔자를 고치고 얼굴을 고치고 학력을 고치고 성적을 고치는 것, 나쁜 것이라고 그것을 고치는 것이 여러분의 인생의 진정한 행복을 갖다 주겠습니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관점에서 그것들을 재해석하셔야 됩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관점에서 영원한 삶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 땅의 삶을 우리가 다시 들여다보셔야 됩니다. 여러분의 닥쳐있는 그 모든 어려움과 아픔과 문제들의 그 이유가 무엇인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뜻이 무엇인지, 그런 어려운 환경, 나쁜 성적, 나쁜 고통, 나쁜 사람들, 나쁜 관계들을 통해서라도 내가 생각하기에 그것이 나쁘다고 생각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영혼의 관점에서 그것을 우리에게 주시는 선하신 하나님의 의도가 있는 것을 우리가 믿고 우리의 삶을, 우리의 생각을 고쳐야 되는, 그 나쁜 것을 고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내 생각을 고쳐야 되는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우리 인생의 중심 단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그 음성과 그분의 능력이 여러분을 사로잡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나사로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그런데 그 나사로의 누이들은 정말 큰일 났구나, 큰일 났구나. 여러분, 가장 가까운 사람, 가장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을 당했을 때에 그것보다 더 큰 인생의 비극과 불행은 어디 있습니까? 그것보다 나쁜 소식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일을 당한 그 집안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뭐라고 말씀하셨죠? 우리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이런 대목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분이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여러분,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 그 나오는 문맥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주님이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않았을 텐데. 이런 비통에 찬, 원망에 찬, 불평에 찬, 이 죽음 앞에 이중삼중으로 고통당하는, 하나님에 대한 원망이 생기는 이런 나쁜 일들을 우리가 당하게 될 때에 여러분, 그 집안에 찾아오신 예수께서 뭐라고 대답하셨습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 인생의 패스워드입니다. 그 죽음을 만난 상태에서, 그 비극적인 상황 가운데서, 그 나쁜 소식을 접한 사람들 가운데서 가장 좋은 소식이 뭡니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그 단어가 그 가정에 임하게 될 때에 여러분, 그 가정에 놀라운 회복이 있지 않습니까? 진정한 회복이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나사로가 살아났습니다. 그런데 그 나사로가 영원히 살아났습니까? 그 나사로가 곧 다시 죽게 될 것입니다. 자다가 사람이 깬 것처럼 이 땅에서 잠깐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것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그저 이 나사로는 부활한 것이 아닙니다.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것에 불과합니다. 자다가 깬 것에 불과합니다. 질병에 걸렸다가 잠깐 고침받은 것에 불과합니다. 잠깐 숨이 멎었다가 다시 회복된 것에 불과합니다. 성적이 조금 나빴다가 좋아진 것에 불과합니다. 조금 관계가 안 좋아졌다가 좀 관계가 좋아진 것에 불과합니다. 좋은 직장에 취직했다가 다시 나온 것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이런 정도의 이 땅에서의 삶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 것이 영생을 얻은 것이 아닙니다. 나사로는 곧 다시 죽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비극적인 일을 만나서 그것이 죽음이 최악의 상황이라고 할지라도 그 죽음에서 다시 살아났다고 하면 여러분은 그것이 가장 최고의 행복이겠습니까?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고 해서 그것이 최고의 만족이겠습니까? 그것이 진정한 행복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 진정한 행복은 하루를 살아도 일 분을 살아도 우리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영생의 삶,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부활하시고 살아계신 우리의 구주가 되신다는 사실을 고백하고 그 부활의 생명을 덧입어 살아가는 그 삶이 진정한 만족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내가 육신적인 생명을 연장하는 것이 진정한 행복이 아니라 내 안에 새로운 생명, 하나님의 생명, 하나님의 아들이 주시는 그 생명, 부활 생명, 그것을 누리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진정한 행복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인생의 패스워드입니다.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오늘 내 세상을, 이 세상을 떠난다 할지라도 영생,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 안에서 누리는 소망, 우리, 우리 인생에, 우리 인생에 찾아오는 진정한 만족이요, 안심이요, 안정감이요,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이것 외에 다른 위로가 있습니까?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도, 가난했다가 부자가 되어도, 질병 걸린 가운데서 고침을 받아도 우리는 결국 이 사망 아래 종속될 수밖에 없는 이 땅에서 진정한 행복은 없습니다. 이 땅에서 아무리 잘 되고 성적을 고치고 좋은 곳에 취직하고 좋은 곳에 결혼하고 얼굴을 뜯어 고쳐서 이쁘게 보이고 이러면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진정한 만족이 되겠습니까? 우리 마음을 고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을 고치는 것이, 우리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관점을 고치는 것이 우리의 진정한 인생의 해결의 방법인 줄 믿습니다. 나쁜 성적을 좋은 성적으로 고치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관점에서 나쁜 인생을 좋은 인생으로 고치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이 시간 우리가 붙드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마음 닮아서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 되신 주님.